아, 다은아 오늘 어땠어?
재밌.
재밌었어? 아까 전에 우리 사진 찍은 거 한번 볼까?
응.
보자. <laughs> 이거 진짜 괜찮지? <laughs> 어. 어, 근데 잠깐만 보자. 이거 엄마, 엄마 얼굴 좀 봐봐. 헉, 엄마 얼굴 되게 까칠까칠하게 나왔다, 그지? 어? 피부 속에는 이렇게, 어, 이렇게 탄력을 조여주는 나사가 있어. 근데 엄마 나이가 되잖아? 그러면 그 조여주는 나사가 딱 풀어지는 거야. 그러니까 그거를 엄마가 방지하기 위해서 팩을 하나 만들 거야.
뭐?
천연 팩을. 그럼 다은이도 옆에서 도와줄래?
응. 응.
좋아.
얘도 해주자.
얘도 해줘? 그건 아니다. <laughs> 가자. 이리 와봐. 그럼 만들었는데 도와줘, 이리 와. 들깨가루, 꿀.
꿀! 어, 들깨가루.
아, 꿀 요거트, 들깨가루, 와.
먹어도 맛있겠네.
그 먹어도 좋은 건데 다 저거.
맛있어요.
오늘 다
<laughs> 심지어 맛있어요.
그러니까.
좋은 음식들 다 강아지랑 피부한테 양보하네요.
<laughs>
어머, 어머.
저 발음 강아지들 엄청 달려들 것 같아요.
와서 핥을 것 같은데?
아니야.
어머나, 손님.
들깨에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데요. 그게 피부 보습막으로도 좋은 역할을 해줘요. 봄철에는 피부 보호막이 없잖아요. 이게 되게 약해져 있는데 좋을 것 같아요. 음.
음, 깨 냄새, 들깨 냄새. 고소하다.
들깨 강정이지, 들깨 강정.
맞아요, 들깨 강장 같아요. 네.
재료가 똑같아요. <laughs>
우리 가위바위보. 진 사람이 저거 조금 먹기야. 알았지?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어? 그래, 좋아. 맛있어. <laughs> 자, 그럼 우리 한번 먹어보자. 근데 맛있다? 엄마 괜찮은 것 같은데?
아니, 이상해.
이상해? 음!
싫어. 싫어.
좀만 먹어봐.
이거 언제 빼?
아니, 좀만.
아, 싫어. <laughs>
아, 치사해. 진짜 안 먹어?
응, 싫어.
야, 이거는 몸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다 좋은 건데 왜 안 먹어?
싫어, 안 먹어.
알았어. 그럼 이제 한 삼 분만, 삼 분만 더 있다가 우리 이거 떼자. 어때, 엄마 피부?
촉해.
촉촉해진 것 같아. 어?
확실히 광이 나는 것 같아요.
오, 반짝반짝하세요.